네, 한 주간의 증시를 점검해보고 시장 전략 세워보는 시간입니다. 샘플러스 이지환 전문위원 화상으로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지환입니다.
네, 위원님 매주 월요일 금요일에 또 증시 인사이트 함께 해주고 계시는데 이번에는 또 호크아이로 본 종목들, 관심 종목을 좀 말씀을 해주신다고 해요. 이 호크아이가 수급이랑 펀더멘탈을 체크할 수 있어서 참 궁금해지는데 어떤 종목들 보고 계시는지 궁금하거든요. 먼저 관심 종목부터 말씀해 주시죠.
네, 호크아이 시스템은 주식이 이제 특화된 시스템인데 매집과 수급, 모멘텀, 펀더멘탈을 이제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시스템입니다. 이번 주에 이제 호크아이 시스템에 편성되어 있는 종목들 중에는 주의를 해야 될 특징주들도 있고 관심을 가져볼 만한 특징주들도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이제 좀 주의해야 될 종목을 먼저 살펴볼 건데요. 먼저 이제 카카오뱅크입니다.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카카오와 더불어서 외국인과 기관들의 상당한 매도 압박을 받았던 종목인데 오늘도 역시 5.2% 정도 하락을 하면서 하락 추세가 계속해서 이어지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카카오뱅크는 오늘 이제 카카오와 함께 좀 하락폭이 네이버에 비해서도 상당히 더 크게 나오는데요. 가장 큰 이유가 지난주에 이제 불거졌던 규제 관련 리스크에 대한 우려감이 좀 반영이 되고 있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오늘 카카오의 김범수 의장에 대한 계열사 신고 누락에 대한 조사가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부분이 나오면서 전체적으로 지금 현재 카카오 그룹 전체 종목들에 대해서 전방위적으로 하방 압박을 좀 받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카카오뱅크는 수급적인 부분을 보더라도 외국인들의 지난주 매도 물량이 상당히 많이 나왔고요. 이후에 지금 현재 외국인들의 매도 물량을 개인들이 계속해서 받아가는 모습인데 이 부분이 이제 지금은 상당히 좀 우려스러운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제 소폭 외국인들이 매수 좀 들어온다고 해도 지난주에 정말 공격적으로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도세가 좀 나왔고요. 특히 이제 기관들이 9월 2일 날 1,100만 주 넘는 블록딜 물량에 이어서 차익 물량이 좀 나온 이후에 지금 현재는 외국인들 매도 압박을 지금 상당히 많이 받고 있다라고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섣부르게 지금 현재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저점을 잡으려고 노력하는 부분은 조금 어렵다라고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제 또 한 가지 특징적인 부분을 좀 본다면 카카오뱅크에 대한 공매도 물량입니다. 지난주 이제 9월 10일인데 9월 10일 날 카카오뱅크는 그 전에 공매도 물량이 상당히 공매도 비중이 좀 작았었는데요. 9월 10일 날 34.7%, 그러니까 공매도 비중이 거의 한 35%에 육박할 정도로 하루 동안의 공매도량이 약 230만 주 이상 쏟아지면서 지금 현재로서는 저점을 논하기 어려울 정도로 수급의 압박을 상당히 많이 받고 있다라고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대부분 이제 이런 정책 관련된 리스크에는 이제 맞서지 말라라는 얘기가 있는데 최근에 개인들이 추가 매수, 속칭 이제 얘기하는 물타기 물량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카카오뱅크나 카카오는 지금 단기적인 저점을 확인하기보다는 저점을 확인하고 상승하는 구간에서 다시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지금은 떨어지는 칼날을 섣부르게 잡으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이제 호크아이 시스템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카카오인데요. 역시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현재 지난주에 플랫폼 관련되어 있는 기업 규제 리스크와 금융 관련 자회사인 보험과 펀드 판매에 대해서 거의 금지 조치에 가까운 조치가 내려져 있기 때문에 규제 관련 이제 리스크가 본격적으로 역시 카카오에 좀 불거졌습니다. 문제는 이제 그때 이후에 지금 현재 외국인과 기관들의 대량의 매도 물량들이 상당히 몰려있다라는 부분인데요. 역시 지금 현재는 공매도 물량이 상당히 많이 유입되고 있다라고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또 한 가지는 지금 현재 이 플랫폼 기업과 관련되어 있는 규제 리스크는 비단 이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을 비롯해서 중국이 특히 심하게 나왔지만 전방위적으로 글로벌하게 이 플랫폼 관련되어 있는 기업에 대한 규제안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플랫폼이 컨텐츠와 협업을 이루었을 때는 상당히 좋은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중요한 토대가 되지만 플랫폼이 컨텐츠를 누르고 시장을 주도하기 시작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소상공인 기업에 대한 압박이나 혹은 문어발식 확장에 대한 경계심이 사회 전반적으로 좀 불러올 수 있다는 부분이고, 이 부분이 중국에서 촉발되었지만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지금은 유럽과 미국까지도 이 플랫폼 기업에 대한 규제안이 서서히 나오면서 전방위적으로 압박을 좀 받고 있습니다. 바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최근에는 외국인들 수급을 보면 아주 중요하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대부분 지금까지 9월달 들어서 외국인들의 매도가 이루어지는 부분을 본다면 전체 물량의 90% 이상이 바로 이 서비스 업종에 몰려있는 모습을 좀 볼 수 있습니다. 이 서비스 업종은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카카오나 네이버 같은 플랫폼 기업들이 집중적으로 포진해 있고 관련돼 있는 코스닥 기업들이 연관돼 있는데 전반적으로 지금 9월 달에 수익률이 약 9% 마이너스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표적인 전방 산업들이 한 9%라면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은 대부분 10%, 20%가 넘어가는 상당히 큰 폭의 하락이 나오고 있고, 이때 지금 현재 외국인들의 수급을 좀 보신다면은 외국인들이 9월달 이후에 1조 1,600억 정도 매도, 외국 기관들도 2,900억 정도 매도하면서 단기간에 매도 압박으로 끝나지 않고 좀 구조적으로 이어지는 부분이 있고, 특히 기관이나 외국인들은 이런 정책적인 리스크가 나올 때는 펀드 비중을 기계적으로 줄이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도세가 완전히 멈출 때까지는 이런 카카오나 네이버 또는 최근에 이제 규제한 리스크가 나왔던 카카오뱅크 같은 종목에 접근하는 전략은 조금 자제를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반면에 이제 호크아이 시스템에서 관심을 가질 만한 종목으로 좀 나온 부분은 JB금융지주가 있습니다. 이 JB금융지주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지방은행과 관련되어 있는 은행업종의 종목인데요. 이 JB금융지주 같은 경우는 최근에 저평가 메리트와 함께 외국인과 기관들의 상당한 쌍끌이 매수가 나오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종목의 이제 펀더멘탈을 잠깐 보면 전반적으로 은행업종들이 최근에는 저평가 영역에서 탈출하고 있는데 이 JB금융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저평가가 굉장히 강하고 특히 은행주 중에서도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JB금융지주의 최근에 12개월 PER을 보면 약 3.38배, 굉장히 낮은 수치를 유지하고 있고 지금도 가격적인 상승에도 불구하고 PER이 4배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 이런 정도의 PBR이나 PER은 같은 은행업종 내에서도 상당히 저평가 메리트가 좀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평가 메리트, 저평가 메리트가 굉장히 큰데 실적을 좀 살펴보면 작년에 매출액은 비슷한 규모로 유지가 되고 있지만 영업이익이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는데요. 작년 영업이익이 한 4,695억 정도, 올해 예상하는 영업이익은 6,300억 정도가 넘어가면서 영업이익이 상당히 가파르게 좀 개선되고 있는 실적 개선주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최근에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수세가 이어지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근 1개월 동안 외국인이 한 78만 주, 79만 주, 기관이 110만 주 정도 매수를 하고 있고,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더라도 외국인들이 한 170만 주, 180만 주 가깝게 매수를 하면서 저평가 메리트와 실적 그리고 외국인 수급이 삼박자가 다 좋아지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호크아이 시스템에서 관심을 가질 만한 종목이 삼성전기인데요. 삼성전기는 IT 종목에서 지금 현재 굉장히 답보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최근에 하락 추세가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되는 구간에 들어와 있지만 여전히 이제 상승폭이 조금 제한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삼성전기에 대한 이 매수 관점은 역시 그 MLCC에 대한 수요가 상당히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다라는 부분이 중심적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이런 MLCC에 대한 기대감이 최근에 하반기에 나오면서 장기적으로 매도 압박을 받았던 부분에서 최근에 보시면 이제 수급이 좀 점진적으로 외국인이나 기관 수급이 좀 돌아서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바로 상승 추세로 돌리기는 어려워 보여도 장기적인 관점에서 좀 관심을 가져갈 만한 호크아이시스템 종목에 해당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관심을 가져볼 만한 종목이 쌍용C&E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상당히 저점에서 많이 상승을 좀 했는데 이 종목도 역시 지금 현재 우리가 좀 관심을 가져봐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역시 실적과 관련된 부분에서 상당히 큰 폭의 기대감이 있습니다.
이 쌍용 C&E 같은 경우에는 작년도 실적이 한 8조 2천억 정도, 올해는 9조 7천억까지 매출액이 늘어날 걸로 기대가 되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한 8천억대에서 올해는 무려 1조 4천억대, 굉장히 큰 폭의 영업이익이 늘어날 것으로 기대가 되면서 그만큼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큰 종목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반면에 이런 실적에도 불구하고 12개월 PER이 한 13배, 전체적으로 업종 평균에 비해서는 아직까지는 낮은 평균 수치를 좀 유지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이제 수급적인 부분을 좀 본다면 이 쌍용 C&E가 상당히 이제 좋은 수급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외국인은 최근 1개월 동안 한 180만 주, 기관은 한 250만 주 정도 매수를 하면서 외국인과 기관들이 지금 현재 큰 폭의 사건의 매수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이제 단기적으로 추세가 상당히 가파르게 올랐기 때문에 조금 쉬어갈 수 있는 구간에 들어왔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호가 시점에서 좀 걸렸던 종목들이 대부분 눌림목에서 좋은 흐름을 보인다라는 관점으로 관심을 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호크아이시스템 종목들은 이 5종목을 주의 종목과 관심 종목으로 한번 볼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호크아이로 본 종목들, 관심 종목들 말씀을 해주셨는데 카카오와 관련돼서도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 외국인들의 차익 매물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투자 지양해야 된다라는 말씀과 함께 관심주로는 JB금융지주, 삼성전기, 쌍용 C&E 이렇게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노란톡방 들어오시면 여기에서 더 많은 내용 받아보실 수 있겠죠. 샵 0082번으로 이지환 이렇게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럼 추가적으로 질문 하나 더 드려보도록 할게요. 위원님, 지금 저평가주 좀 봐야 되고 또 실적이 기대되는 종목들 봐야 되는데 여기에도 또 외국인들의 수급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시장 전략은 어떻게 짜봐야 될까요?
이번 주에 이제 시장 전략은 가장 중요한 부분이 사실 이번 주에 뭐 지표 발표도 소비자 물가지수가 나오지만 더 중요한 부분은 사실 이번 주가 미국의 선물옵션 동시 만기주입니다. 그러니까 지난주 금요일 날 미국 시장이 좀 하락했던 부분은 아마도 만기 결제 지수와 좀 연관이 되어 있다라고 보셔야 되고, 미국은 월, 화, 수, 목, 금 5일 평균치로 만기 지수를 결정하기 때문에 금요일 날 됐던 그 종가를 기준으로 해서 이번 주 평균치로 만기 영향을 좀 받을 수 있습니다. 아마도 금요일 날 하락하는 부분을 좀 본다면 만기 결제 지수가 조금 하락 쪽에 내려올 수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우리 시장은 미국의 선물옵션 동시 만기 영향에 따른 하락에 대한 압박과 추석을 앞두고 있는 경계 매물, 특히 이제 개인들이 아마도 이번에는 경계성 매물을 좀 많이 내보낼 수 있다라고 좀 보여지는데, 미국의 선물옵션 동시 만기에 대한 하락 압박은 지난 우리 6월 달에도 한번 경험해봤던 부분입니다. 이때도 마찬가지지만 선물옵션 동시만기가 끝나자마자 미국이 거의 V자형 반등을 좀 보였는데 이번에도 만약에 선물옵션 동시만기의 영향을 받아 좀 하락한다면 좀 가파르게 다시 만기 이후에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모습이 좀 나올 수 있다라고 좀 보신다면 이번 주에 하락 압박을 받아서 좀 추석을 앞둔 경계성 매물을 좀 밀린다면 오히려 목요일이나 금요일까지 좀 차분하게 기다렸다가 그때 연휴를 앞두고 경계성 매물이 나올 때 오히려 저점에서 추가 매수하는 전략을 좀 보신다면 추석 연휴 이후에 오히려 시장이 조금 더 안정화될 수 있는 부분에 수혜를 좀 받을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 가지는 이제 서비스 업종에 대한 차익 매물이 지금 계속 쏟아지고 있다라고 좀 전에 카카오와 카카오뱅크 네이버 중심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여전히 이제 이쪽으로는 추가 물타기 전략이라든지 추가 매수하는 관점은 좋지 않다라는 점을 좀 보시고 이번에 선물옵션 동시만기 미국 영향과 추석을 앞두고 경계성 매물이 나오면 경기 민감주와 IT에서는 반도체를 비롯한 삼성전자, 하이닉스 등의 저가 매수 관점으로 좀 보시는 전략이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